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회원님들 아주 좋은 수익을 냈어요. 우리 메로님 6.1%, 위드님 4.2%, 오기님 4.41%, 지니님 4.2%, 아빠님 5%, 카오스님 6.7%. 네, 오늘 1등은 우리 카오스님 6.7% 1등 축하드려요. 네, 우리 카오스님 굉장히 잘하셨어요. 네, 메로님 6.1% 2등 축하드립니다. 아빠님 3등 축하드려요. 5%. 우리 아빠님도 신입인데 네, 아주 잘해주시고 계세요. 네, 오늘 꼴찌는 네, 우리 오기님, <laughs> 네, 우리 꼴찌 분들은 이제 위드님이랑 지니님이네요. 네, 예. 우리 오기님 잘하셨어요. 오늘 4.41%. 네, 오늘은 뭐 모두 모두 이렇게 뭐 못하신 분 없이 다 잘하신 것 같아요. 그죠? 또 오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수익률 올려주신 우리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처럼만 이렇게 주식이 잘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매일 드는데요. 네, 또 종가 배팅 종목도 수익이 잘 났고 또 이런 스윙 종목도 계속 수익이 누적되면서 이렇게 또 가고 있고, 이런 단타 종목도 또 제가 아침에 이렇게 또 우리 회원님들 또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좀 드렸는데 또 수익이 또 다 잘 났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이렇게 좀 좋은 수익률을 거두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이 들고요. 주식 초보자분들 많이 힘들어하시고 그런 분들이 있죠. 주식 잘 안되고 사는 족족 하락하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옆집형은 이 종가 배팅 기술자고요. 또 스윙 종목도 드리고 단타 종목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뭐 세 개 다 잘 돼요. 세 개 다 잘 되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우신 분들 또 돈 다 날리고 오면은 제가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 도와주고 싶어도 또 어느 정도 돈이 있어야지 제가 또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도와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돼요. 원금 회복 확실하게 시켜드리겠습니다. 수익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멤버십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기법 강의를 네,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오늘 1회를 올렸는데 또 이 방송이 끝나면은 또 한 개 영상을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2회 영상을 한 개 더 올려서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이 이 기법 강의만 보고도 수익이 날 수 있게 완벽해질 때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이 기법 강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이건 옆집형의 노하우가 녹아들어 있는 그런 강의이기 때문에 뭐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실전에서 어떻게 써먹어야 되는지 그렇게 제가 이 강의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수익이 날 만한 그런 종목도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멤버십 회원님들만 볼 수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멤버십 회원님들 이렇게 기법 강의에 또 뭐 궁금하다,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시면 돼요. 네, 코스닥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닥은 이제 제가 이 말한 그대로 지금 잘 흘러가고 있죠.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그리고 상승. 그리고 요날 뭐라 그랬어요? 요때 뭐라 그랬습니까? 옆집형이. 이제부터는 좀 조정에 대해서 좀 미리 마음의 준비를 좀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러고 나서 음봉이 나왔고, 또 오늘 음봉으로 빠졌다가 다시 양봉으로 돌아왔어요. 네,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살짝 조정이 나오면서 빠질 수도 있다. 심하게 빠지면은 어떻게 11선까지도 빠질 수가 있고, 이 전고점 뚫었잖아요, 지금. 그러면서 심하게 빠지면은 11선까지도 빠질 수 있고, 아니면은 요 밑에 살짝 요 밑에까지도 빠질 수가 있고, 요런 밑에 요렇게, 아니면은 옆으로 갈 거라 그랬죠. 이렇게 옆으로 흘러간다. 근데 오늘 아주 옆으로 이렇게 또 나오면 양봉이 나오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또 다음날 이렇게 음봉이 나오든 양봉이 나오든 이런 식으로 옆으로만 흘러가면은 아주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지금 옆으로 흘러가는 것이 나쁘지는 않다라는 거죠. 나쁘지 않고 오히려 강력한 상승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키네마스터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키네마스터는 이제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죠. 지금 여기까지 제가 상승을 좀 얘기를 했었는데요. 요까지죠. 뭐 내일 여기까지 이렇게 올 수도 있겠죠. 이렇게 올 수도 있겠지만은 뭐 아니면은 여기까지만 주고 하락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하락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까지 이렇게 아예 와 준 다음에 여기서부터 다시 하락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지금 61선을 뚫을 수 있느냐, 뚫지 못하느냐, 예, 그거를 좀 지켜봐야 된다 그랬고, 일단 여기까지는 확실하게 올라올 가능성이 제가 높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미 여기까지 왔잖아요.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바로 하락할 수도 있고, 예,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주봉상으로 보면 지금 좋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딱 내려오는 5주선을 돌파하고 또 10주선도 돌파했죠. 그 이제 여기 4만원 부근에서 20주선이 버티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조금만 힘 더 내면은 상승이 가능한데, 요거는 이제 그냥 주봉상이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여기서 시간이 굉장히 막 오래 걸릴 수 있다라는 거, 그런 거 생각하시고, 월봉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엄청나게 고속도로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 충격파를 맞는 거죠. 이렇게 강력하게 하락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충격파를 맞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유턴을 하면서 이렇게 되돌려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 건데, 이것은 상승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뭐라고? 네, 기술적인 반등이 일어나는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제넨바이오. 네, 제넨바이오 지금 보시면은 모습이 괜찮죠? 지금 이렇게 상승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주봉에서 봤을 때는 이제 60주선이 위에서 가로막고 있기는 해요. 가로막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좀 상승을 좀 하려고 노력을 하는 모습이죠. 근데 요런 종목들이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막 하락을 하고 있잖아요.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가고 있는 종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잠깐은 올라올 수 있을지 몰라도 계속해서 상승하기는 힘들다라는 거. 그리고 또 지금 월봉으로 봤을 때도 여기서는 큰 상승을 한번 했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더 떨어지면 어떻게 돼? 이 상승 파동이 망가진단 말이야. 이렇게 떨어지면 상승 파동 망가져. 근데 아직 망가지지 않았어요. 망가지지 않고 다시 살리는 분위기. 그러면은 여기 이 10월선만 다시 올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10월선만 다시 올리면은 또 상승을 더 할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일봉과 주봉 이런 것들만 봤을 때는 지금 상승을 하는 분위기를 타고 있지만은 일봉에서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다라는 거. 이게 또 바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또 이렇게 올라갔다가 꼬리만 남기고 몸통이 작아진다든가, 예, 그런 경우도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IM. 네, IM 같은 경우에는 아주 큰 상승을 이렇게 두 번이나 했어요. 그죠? 이렇게 큰 상승 두 번 하면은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 부었으니까 이제 쉬고 싶다 그랬죠. 나는 이제 그만 쉬고 싶으니까 건들지 마. 이런 마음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이렇게 떨어지다가 상승하는 거는 요거는 이제 급하게 팔다 보니까 다 못 팔아, 세력이 다 못 파니까 다시 반등이 나오는 거예요. 반등을 시켜서 털고 나오는 작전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쑥 빠져나왔다라는 거예요. 쑥 빠져나왔고, 일단 주봉을 좀 보자고요. 주봉으로 봐도 지금 상승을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서 설거지 한번 했죠. 그리고 빠져나오고. 이제 요런 부분까지 내려왔다라는 것은 여기서 이제 기술적인 반등이 한번 나올 만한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월봉에서도 지금 이렇게 보면은 10월선에 앉아 있잖아요. 10월선에 앉아 있죠. 그러면 어떻게 돼서 상승 조정, 그리고 다시 이제 상승이 나올 만한 그런 자리에 위치를 하고는 있는데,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는 거예요. 시간이 많이 걸린다. 일봉, 주봉 상태를 보세요. 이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신풍제약. 네, 신풍제약은 이제 이렇게 상승, 조정, 상승, 조정 했다가 여기서 한번 크게 오른 상태에서 아무래도 이 피라맥스, 이 경구용 치료제, 여기 좀 임상에서 좀 실패했다, 이런 말이 나오면서 하락을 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거는 이제 이 진단 키트에서 좀 거기서 좀 실패가 나왔죠. 진단 키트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좀 환자들을 이렇게 좀 검사를 하는 그런 곳에서 이 정확한 그런 수치가 나오지 않고 이 진단 키트가 막 죽은 것도 막 다 잡아내고 그러니까 여기서 좀 서툴르지 않았나. 이렇게 돈 많고 잘난 이런 제약회사도 이런 대규모 임상 실험 요런 거를 좀 안 해본 느낌? 네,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게 반은 성공하고 반은 실패했다. 예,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는. 네, 그래서 이 RT-PCR, 요 진단키트 요게 좀 문제가 되지 않았나. 네, 또 그런 생각이 좀 들고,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삼상을 한다는 것 자체가 거의 몇백억에서 거의 1조까지 든다고 하는데, 이게 미쳤다고 이걸 하겠어요? 가능성도 없는 걸? 그래도 얘네가 어느 정도 가능성을 발견했으니까 임상 3상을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임상 3상을 허가를 해주는지 그거를 좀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아예 가능성도 없으면 임상 3상 그런 걸 허가를 해주겠습니까? 안 해주겠죠. 그러니 만약에 임상 3상 허가를 해준다면은 다시 이거를 그 유효성을, 네, 이렇게 확보를 할 가능성도 높은 거죠. 그죠? 이 대부분 임상 2상에서 수치가 잘 안 나오는 그런 게 있어요. 가끔 그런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임상 3상에서 그걸 바로 잡아서 내놓는 걸 제가 본 것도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임상 3상에서 이런 실험을 잘 해가지고 이런 유효성을 확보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고요. 뭐 이렇게 요번 임상 2상 이 실험이 완전 망했다, 예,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오히려 하락을 지금 하고 있는데 요는 이제 좀 잠시 내버려 두자고요. 잠시 내버려 두는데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뭐 시간이 좀 지나야겠지만은 오히려 신풍제약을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지금 뭐 이 주봉으로 봤을 때 완전 이평선 깨고 난리 났죠. 엄청난 거래량과 또 그리고 이 월봉에서도 양봉으로 가던 애가 다시 음봉으로 돌아섰다. 여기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요게 양봉으로 가던 게 유턴을 해서 바로 음봉으로 갔잖아요. 이거 굉장히 힘든 거라고 이게. 네, 두산중공업. 두산중공업이 참 이 밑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스리슬쩍 올라가, 스리슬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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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 쌍바닥 올라가죠. 쌍바닥 올라가면서 방향 보세요. 이게 짝꿍댕이라고, 짝꿍댕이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라고. 모습은 뭐 괜찮아요. 모습 괜찮고, 다만 지금 좀 음봉이라서 조금 그런 게 있는데, 지금 주봉상에서도 양봉을 다 유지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월봉에서도 양봉이지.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는 이제 좀 거래량만 이렇게 붙어주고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거래량 좀 붙어주고 그러면 다시 상승으로 갈 가능성도 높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 종목이 못 갈 종목이면은 진작에 떨어졌어야 되는 건데 안 떨어졌잖아. 대우건설. 대우건설은 지금 뭐 뚝 떨어졌어요. 그동안 뭐 재건축이다 뭐다 하면서 이런 건설 쪽들이 많이 상승을 했잖아요. 계속 상승했어. 계속 계속 상승. 이렇게 높이 올라간 것들은 이제 떨어질 일밖에 안 남은 거예요. 여기서 뭘 더 먹으려고 기웃거리다가는 큰일 난다라는 거예요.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무섭게 떨어진다라는 거, 무섭게 떨어진다. 요 봐요. 줄여서 보면 얼마나 이만큼이나 올라간 걸 다 털고 나간 거예요. 다 털고 나갔다. 세력들 다 털고 나갔어. 그러면 어떻게 돼? 개털되는 거예요. 이거 하락하는 수밖에 없다. 하락만이 길이다. 거야. 일신바이오.
네, 일신바이오 상승 조정. 그러면서 여기서 이렇게 상승 조정하면서 제가 뭐라 했어요? 121선 밑으로는 물속에 잠겨 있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여기서 한 번 숨 쉬었지, 또 두 번 숨 쉬었지. 그러고 나서 여기서 또 수면 위로 나오는 거예요. 수면 위로 나오니까 어때요? 이 훨씬 모습이 보기 좋잖아요. 벌써 뭔가 이 생동감이 느껴지잖아요. 애들이. 생동감이 느껴지는 애들을. 그러면서 여기서 이렇게 또 보면은 어떻습니까? 상승과 조정, 그리고 상승으로 이렇게 이어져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월봉상에서도 좋죠? 어떻습니까? 여기서는 이제 양, 음, 음, 양 이런 식으로 돼 있지만은 양양, 음양 이런 식으로 되면서 아주 모습이 보기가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동방, 다시 동방 요런 쪽 회사들이 또 상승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 막 계속 돌고 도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막 테마들이 막 대선 테마로 갔다가 물류 테마로 갔다가 막 이렇게 돌고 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떨어지는 것보다는 계속 옆으로 끌고 가고 있다라는 거. 주봉.